갈게요.
그 바위 보면 있을 거야.
그래, 글로 갈게.
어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우리 애들 옛날 수영장 있을 때, 예, 초등학교 그때 얼마나 많이 도와주셨는데요.
여기 평창 초등학교. 예. 그래서 애들 수영, 수영대에서 상도 타고 그랬잖아요.
그때 우리 애들 금메달 얼마나 많이 땄는데 셋 다 다 지금 그 수영 코치예요.
어, 그래요? 셋 다? 어, 그래요?
예, 고맙습니다.
어. 여기 초등학교 수영장이 있었거든.
<laughs> 예.
이제 거기 강원랜드에서 도와줘가지고 수영을 이제 아침 일찍은 동네 사람들이 쓰고, 그다음 학생이 쓰고, 동네, 그래가지고 여 축구, 저, 수영부가 생긴 거지. 상을 땄구나.
그때 그, 그 지, 지 교장 선생님, 예, 그 같이 하셔갖고 애들 얼마나 많이 도와주셨어요.
예, 예, 예. 예.
아우, 그때 진짜, 어우, 너무 고맙습니다.
아,
<laughs> 예.
네, 도와주세요. 예, 예.
살 좀 찌세요. 많이 빠졌어요.
가세요. 네. 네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음. 좀 도와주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